자, 여러분, 오늘은 아, 숨차. <laughs> 숨차다. 여러분, 오늘 포인트 소개 좀 해드리려고 이곳에 왔습니다. <laughs> 힘들어, 씨. 미치겠네. 야, 눈 내렸어. 아유, 아, 힘들다. 힘들어, 힘들어. 아, 손도 시렵고 좀 쉬었다가 아, 다시 한번 출발해 볼게요. 정상으로 올라갑니다, 저는. 아, 이거 뭐 바다 왔는데 산으로 가고 있어. 이런 거 보고 산으로 간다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왜 이렇게 숨차냐. 야, 옛날 젊었을 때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와, 몸이 그냥 어르신이다, 어르신 됐어. 야, 힘들다. 다시 저는 가던 길 가겠습니다. 아유. 아, 아, 아. 와, 저 배 지나가는 거 봐. 굉장히 멋있네요. 야, 여기 밑에서 지금 다 사이좋게 키우고 계십니다. 와, 여기가 바로 개미허리. 야, 여러분 굉장히 멋있습니다. 바다 나가서 잡아야 되는데 지금 이런 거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laughs> 재밌네, 재밌어. 너무 좋네. 이야, 좋다. 자, 여기 오시면 개미허리라는 다리가 있죠. 여기 오른쪽으로 해서 개조개하고 살조개가 나오긴 해요. 근데 살조개는 많긴 한데 개조개는 아직까지 개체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다들 여기 살조개 잡으러 오셨는데 살조개 잡다가 간간히 개조개도 잡는다고 하니까 어, 살조개 위주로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낙조 전망대까지 가려고 했는데 음, 시간이 좀 애매해서 여기서 바로 내려간 다음에 바다 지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멋있네요 진짜. 와, 자전거 가지고 오셨네. 여기 거리가 있으니까 자전거 가지고 오셨어. 뭐 킥보드도 타고 오신 분도 계시고 여기 주민분들은 차 끌고 오시더라고요. 저는 한 바퀴 쭉 돌아볼게요. 그리고 포인트에서 잠깐 시간이 한 이십 분 정도 될 것 같은데 그 시간 동안 살짝 한번 탐사 좀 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 지형, 지형 파악할 수 있게끔 소개해드린 영상이니까 잡는 영상 아닙니다. 오늘은 이렇게 소개해드린 영상이에요. 멋있어요, 멋있어. 또 바다 한가운데 이렇게 또 빨간 차가 있으니까 어, 진짜 멋있네. <laughs> 뭔가 있어 보이는데? 여기 보면 하얀 거 보이죠? 하얀 거. 여기 하얀 게 그 조세라는 굴 캐는 그 도구가 있어요. 그걸로 다 여기서 굴 캐고 계십니다. 굴. 와, 요거 등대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그죠? 등대가 너무 이뻐. 여기가 낙조 전망대라는 곳이에요. 저는 낙조 전망대 바로 아래, 아래까지 와 있는 상태고, 여기 한번 훑어보고 지형 보여드리고, 뭐 잡을 거 없으면 나가는 길에 살조개 좀 있으면 살조개 좀 보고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와, 멋있다. 여러분 멋지죠? 여기 또 가다 보면 무슨 배 엔진 같은 거 하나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잘 있었냐? 엔진아. <laughs> 잘 있었어? <laughs> 야, 여기 어떻게 엔진만 이렇게 딱 이렇게 있지? 일부러 이렇게 버린 것처럼, 그죠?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루팡입니다. 제가 오늘 쉬는 날이다 보니까 이렇게 또 낮에 주간 촬영 이렇게 나왔습니다. 뭐 오늘은 뭐 잡을 게 있을까요? <laughs> 아, 두려워. 이제 바다 나가는 게 살짝 두렵습니다. 왜냐면 꽝 칠 것 같은 그런 두려움이 약간 있어요. 음, 오늘은 그래서 마음 편하게 지형 촬영, 어, 여러분들한테 이런 지형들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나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이쪽으로 갈 겁니다. <laughs> 갈게요. <laughs> 가시죠. 아, 자신감이 지금 떨어져 지금. 아. <laughs> 가는 길이 너무 험난하네.
하나 나왔어 여기.
아, 이거 캐기 힘들죠?
저 안에 들어가야지.
예, 물이 지금 다 안 빠졌더라고요, 보니까.
심심해서 여기 한 번 했더니 하나 나왔어.
어, 사이즈 큰데요? 여기 사이즈 크더라고요, 한번 캐면. 아. <laughs> 여기 섬 보이죠, 섬. 섬 앞에 보시면 저기 앉아서 지금 뭐 캐고 계시잖아요. 이쪽에 물이 많이 빠지면 포인트가 드러나요. 그때 살조개가 좀 많이 보이긴 하는데, 여기 위쪽 라인은 땅 파기도 힘들고 바위들이 많아서 살조개들이 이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아, 뭐 있을 수는 있어, 있을 수는 있는데 땅 파기가 진짜 힘들어요. 다 돌이야, 바닥이. 나도 살조개나 한번 해볼까요? 여기가 땅 파기가 진짜 거지 같아요. <laughs> 오, 좀 나왔습니다, 살조개. 아따, 나오긴 해. 나오긴 하는데 좀 작다, 이거는. 돌을 좀 정리 좀 해주고 자리를 좀 만든 다음에. 오, 야, 살조개 나왔다. 여러분, 요게, 요게 살조개예요. 어, 살았습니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살조개. 야, 이거는 애기다, 애기. 너무 작다. 살려주고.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여기 또 나왔죠? 또 나왔어요, 여러분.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아. 오. 야, 이거는 사이즈가 개조개만 하네, 이거는. 오, 사이즈. 오, 살아있어, 살아있어. 안 나올 때는 바닥을 두드려서 물 뿜는 거라든가 아니면 구멍 있어요. 작은 구멍. 그거 확인할게요. 아, 이거 나왔어요. 자, 이거 너무 작다. 너무 작아. 오, 야, 이거 크다. 오, 커요. 오, 사이즈 괜찮은데? 아, 야, 진짜 너무 적다. 아니, 여기를 이렇게 봤는데, 어, 또 있다. 아, 이건 작다. 여기를 봤는데 이렇게 나와. <laughs> 야, 이렇게 팠는데 하나 나온다. 하나 나와. 와. 지금 여기 구멍 하나 뚫렸는데 요거는 살조개, 살조개. 잘 안 보이긴 해요. 그런데 자, 보세요. 구멍이 여기 지금 보이죠? 요거 파면 나올 거예요. 파볼게요. 안 나오면 말고. 여기 있네. 오, 사이즈 크다. 야, 야, 사이즈 커요. 살조개. 야. <laughs> 어, 작다. 아, 이건 좀 작은 거, 아, 작아, 너무 작다, 이거는. 그죠? 나오긴 하는데 작아요. 여기도 있네. 응. 자, 여기도 있는데 작습니다. 어, 여기도 있고. 작아, 작아. 작죠? <laughs> 이건 놓쳐줄게요. 어이씨. 나오네. <laughs> 또 있네. 야, 이거 겁나 크다, 살조개. 오, 이 개살조개인데? 와, 이거는 진짜 왕살조개다. 와, 엄청 커요, 여러분. 왕살조개. 와. 아. 와, 역시 구멍 보이고 파니까, 오, 사이즈가 장난 아니구만요. <laughs> 오, 좋아. 배 지나가요. 오, 멋지다. 다들 여기 낙조 전망대 바로 밑에서 이렇게 살조개를 캐고 계십니다. 저기 구멍인가? 이거거든요? 아닌가 보다. <laughs> 어, 아, 맞구나. 나왔어, 나왔어, 여러분. <laughs> 구멍이 맞았습니다. 살조개 구멍. 어, 요렇게, 요렇게 잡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것도 구멍인가? 구멍인가? 요거 구멍 이쪽이었거든요? 아, 이, 아, 맞네. 와, 크다. 어, <laughs> 크다. 한번 목욕시켜주고. 살조개 구멍이 크니까 살조개도 커요. <laughs> 이야, 요런 재미가 있네. 여기 또 있다. 야, 사이즈 괜찮다. 오, 또 있다. <laughs> 이봐. 야, 이거 뭐야. 대박, 대박. 와, 어, 씻어야 되겠다. 자, 한번 씻어주고.
와, 여러분, 왕건이, 왕건이. 야, 하나는 꽝이고, 와, 사이즈가 장난 아닙니다. 오, 어, 여기, 여기 구멍, 여기 구멍. 야, 이런 데다가 이렇게 구멍이 생기면 어떻게 파라는 거야? 어? 야, 씨, 돌 옆에. 여러분, 여기 구멍 보이죠? 여기 구멍. 야, 이거 파지지도 않네. 야, 이거 어떻게 해. 이게 좀 너무 심하다. 아, 어, 나왔다. 그래도 얇게, 얇게 들어가 있었네. 아이씨. 자, 오, 괜찮죠, 사이즈? 자, 여기도 구멍 하나 뚫렸고요. 개조개는 아니고 살조개입니다, 살조개. 자, 파볼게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봤죠? 나오죠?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백 퍼센트라니까? 이런 구멍들은? 또 몰라. 또 있었지? 어, 또 있네. 야, 오케이. 여기 구멍. 잘 안 보입니다. 이렇게 가려져 있어가지고. 보세요. 바로 나와요. 아, 봤죠? 나오는 거 맞죠? 이렇게 잡는 겁니다. <laughs> 재밌네. 때려! 때려! 때리고 구멍 확인해. 어, 그래도 먹을 만치 잡아가겠어. 어. 제가 산 타고 와가지고 지금 얼마 못합니다. 어이치. 요 구멍. 아, 구멍 있어요. 파면에 나옵니다. 보세요. 어? 아니었나? 아, 여기 있다. 여기 나왔어. <laughs> 옆으로 들어가 있었네. 어, 좋아, 좋아. 어, 이거 구멍 다 봐볼게요. 많지는 않아, 많지는 않은데, 요 구멍 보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와, 봐. <laughs> 야, 크다, 크다. 이게 하나가 다 했네. 자, 오, 사이즈 괜찮아. 오. 이 조개들도 숨을 쉬어야 된단 말이에요. 숨을 쉬어야 되기 때문에 구멍이 보입니다. 바지락 구멍처럼 그게 보여요. 요건 좀 작은 것 같은데 봐볼게요. 있나? 아닐 수도 있겠다, 이거는. 아, 있네. 맞네. 요 정도까지는 가져가도 되겠다, 야. 어. 오, 여기도 구멍 있다. 구멍, 구멍. 자, 있을까? 오, <laughs> 그죠, 그죠. 바로 이거야, 이거. 이거. 야, 이거 재밌는데, 이거. <laughs> 이렇게 나와요.
야, 이거 사이즈 봐봐. 와, 얘는 죽었어. 얘는 죽었는데, 어, 사이즈가 엄청 크네. 와. <laughs>
어, 잡았어요.
에? 없는데.
나도 조금 잡았어.
아니, 아니, 아니.
그냥 안 나와.
잠깐만요. 많이 잡으셨는데?
없어. 몇 개 안 돼.
어,
저 물 들어와 버려갖고 못 잡아. 좀 잡을만 하니까.
아, 물이 금방 들어오네.
물이 들어와 버려. 응, 물, 물 빠져.
자,
아니야.
아니, 가져가세요. 잠깐만.
왜?
아유, 저는 뭐 자주 오니까요.
<laughs> 응, 그래.
근데 모으면은 많아요, 또.
닦을 때 힘들어. 칫솔질 해야 되겠다.
쪄서 먹으면 좀 편한데, 탕 먹을 때에는 찐 다음에 안에 있는 알맹이만 넣어버려요.
응, 응. 그러겠다.
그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그래, 그래. 아이고, 이거 하나씩 닦으려면 힘들어.
그거 하-, 알죠? 세척하면 뿌정물 엄청 나오잖아요.
예, 예, 칫솔 질을. 그래서 내가 많이 안 잡고 싶어요.
<laughs> 쪄서 드세요.
<laughs> 어, 그래야 되겠다.
쪄서 드시고 안에 알맹이만 파가지고 드시면 되는데, 또 그거 냉동실에 오래 보관하면 엄청 질겨요.
응, 까서. 맛없어. 질기고 맛없어.
맞아요. 그러니까 바로 드시면 좋아요.
그, 맞아.
네. <laughs> 그래도 모으니까 진짜 어이구, 꽤 되네요.
아니야. 많아. 응, 그러니까.
<laughs> 나 은근 많이 잡았구나.
어, 그래, 많이 잡으신 거야.
<laughs> 여기 앞에까지 살조개 계속 나오거든요.
여기 앞에 내가 한번 여기서 잡았어.
예. 나중에 마이너스 물때 되면 여기 빠지거든요. 요 앞에. 요 앞에 보시면은 개조개도 나오고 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
여기 개집 개체수가 많이 없어.
없어요. 저도 여기서 개조개 한 세네 마리 잡았나? 자, 여러분, 얼마 못했지만 <laughs> 나름 뭐 살조개 먹을 만큼 잡았습니다. 그런데 처음에 입구에서 또 저를 알아봐 주시는 너무나 감사하신 구독자님 만났는데 저희 어머니 뻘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살조개가 이렇게 많이 안 나왔어요. 저는 뭐 다른 거 촬영하느라 살조개 뭐 많이 잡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있는 거 다 드리고 왔습니다. 만나게 되세요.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다음에 만나 뵙게 되면 많이 잡아서 드릴게요. 자, 저는 여기까지 하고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아.